내장 스피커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 LG전자 이십칠 메가지멘스 오백오십은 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이 어우러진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십칠 인치 대형 화면은 생생한 영상과 선명한 디테일을 제공하여 작업이나 엔터테인먼트 모두에 최적화되어 있어요.
Artlist dot i o.
프리싱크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게임이나 영상 시청 시 끊김없는 부드러운 화면을 즐기실 수 있으며 내장 스피커 덕분에 별도의 스피커 없이도 풍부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다양한 연결 포트를 갖추고 있어 편리한 사용이 가능하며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이 모니터 하나로 업무와 여가를 모두 만족시켜줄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